희귀무기 제작하는 방법 딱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자, 제작에 들어가 보면 무기에서 희귀무기가 있죠. 계승자의 활이라고 있습니다. 이걸 만들기 위해선 골드 80만과 목재 그리고 테라몬드가 필요하죠. 테라몬드는 저희 퀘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, 상급 목재 같은 경우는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. 이걸 교체할 수 있는 템이 있습니다. 계승자의 징표라는 게 있고요. 이 계승자의 징표가 하나만 있어도 목재 30개를 대체할 수 있어요. 이 계승자의 징표를 어디서 구하느냐? 이 계승자의 징표는 좌측 상단에 있는 HP 오른쪽에 있는 이등병 표시를 눌러가지고 들어가가지고 그 안에 지역도감이라는 데 있는데요. 지역도감에 들어가서 그 각 지역이 있습니다. 지역이 총 3개가 나와 있고요. 이 지역을 눌러서 들어가 보게 되면은 지금 저는 이제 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맵이 다 밝혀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두워져 있습니다. 이 어두워져 있는 곳을 다 밝히시게 된다면 이 지역의 도감이 100%가 달성하게 되고요. 100%가 달성한 보상으로 얻게 되는 이 상자에서는 계승자의 증표를 줍니다. 이 계승자의 증표를 통해서 희귀 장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노란색 보석 테라몬드 같은 경우는 특무대 레벨업을 통해서 얻으실 수 있고요. 보면은 뭐 10레벨에 10개, 뭐 15레벨에 10개 이렇게 주죠. 이 테라몬드를 이쪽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특무대 레벨업은 어떻게 하느냐? 이거 같은 경우는 퀘스트 중에 보면 이제 서브 퀘스트가 있습니다. 각 지역마다 서브 퀘스트가 있고요. 이 서브 퀘스트를 깨다 보면 지식도감이라는 게 채워집니다. 이 지식도감을 채워서 레벨업을 하셔도 되고요. 각 1일 하루하루마다 그 특무대 퀘스트가 있어요. 5번인가 6번인가 할 수 있는데 그거 해도 특무대 레벨이 오릅니다. 그렇게 해서 제작에 들어가서 무기 누르고 이거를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교체를 해줍니다. 이 무기를 눌러서 교체를 해주고요. 계승자 징표로 테라몬드 해가지고 짠짠 콩짝짝 짜라짝짝짝 하면은 계승자의 건방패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짜잔, 참 쉽죠?